이거 어떡하지?
왜? 덜지 마라.
짜장면, 아, 여기 있다.
덜지 마라. 먹고 나서 한 젓가락만 남겨. 진짜 한 젓가락. 덜기 참 그렇다. 먹고 바꾸자.
아니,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.
<laughs> 별로가. 그럼 나 짜장면 주지 마라.
한 입만 주세요, 지금 그러면 한 입만.
아니, 안 먹어도 된다. 어, 왜 이건 다시 찍는 줄 아나? 네 얼굴이 나와버렸는 거야. 그래, 다시 찍는 거야. 네 얼굴이 나오면 안 돼, 안 돼서. 아, 한 젓가락 묶어 달라고?
음.
응, 알겠어.